자신이 만나는 모든 타인에게서 약점을 찾으려는 사람들. 나를 알아가는 과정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은 부모님과의 관계의 특성을 아는 것입니다. 심리학에서는 부모를 중요한 타인이라고 합니다. 사람의 인생에 가장 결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존재이기 때문이지요. 유전자를 물려줄 뿐만 아니라 환경을 거의 절대적으로 지배하니까 말입니다. 정말이지 지대한 영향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외면적으로나 내면적으로나 부모의 모습과 기질을 닮아가는 사람들을 보며 유전자의 결정력은 정말 대단하구나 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신체적, 정신적으로 부모는 절대적인 영향을 끼칩니다. 어른들이 부모가 반팔자라는 말씀을 하시곤 하는데 환경적인 차원에서도 그렇고 정신분석학적으로도 그런 것 같습니다. 욕하면서 닮는다고 부모의 어떤 특성을 유전적인 이유로 닮기도 하고 좋아서 닮기도 하고 미워하다가 닮기도 합니다. 그래도 팔자를 전적으로 결정한다고 하지 않고 반팔자라고 하는 데에는 부모의 특성을 자녀가 어떻게 수용하느냐에 따라 자녀의 존재 방식이 달라지기 때문인 듯합니다. 히틀러가 비혼모의 아들이라고 하지만 모든 비혼모의 자녀가 히틀러처럼 살지는 않습니다. 또 동일한 부모에서 난 형제도 부모를 어떻게 느끼고 부모에게 어떻게 반응하고 부모로부터 어떤 영향을 받는가가 달라집니다. 부모가 좋은 뜻으로 교육을 할 때 그 영향을 좋게 받아들이는 자녀도 있고 나쁘게 받아들이는 자녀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하간 부모의 영향이 상당히 크다는 것만큼은 사실입니다. 부모를 닮으려고 하든지 부모에 저항을 하려고 하든지 결국은 부모에 대한 반응을 하면서 자녀는 성장하게 되니까 말입니다. 부모를 수용하면서든 부모에 저항하면서든 자녀는 부모와의 관계에 의존해 성격을 구성하게 됩니다. 아이들은 무의식적으로 엄마와 아빠가 원하는 모습의 자기를 만들려고 애씁니다. 부모에게 인정받고 싶지 않은 사람은 없습니다. 나는 부모의 인정이 필요 없어 라는 선언은 역설적으로 그만큼 부모의 인정을 원한다는 소리라는 것은 우리 모두가 압니다. 그런데 문제는 부모님 역시 어떤 한계를 가진 인간이라는 데 있습니다. 부모님도 부모님으로 태어나는 것은 아니지요. 부모 역시 자신만의 결핍을 가진 한 인간으로 아이를 낳아서 부모가 됩니다. 부모 노릇을 하려고 노력하면서 부모가 되어갑니다. 부모 노릇을 100% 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지요. 요즘은 부모의 양육 태도가 잘못된 것이 모든 문제의 시작이라며 부모 노릇에 대한 기대를 너무 높게 설정하지만 말입니다.
정신건강의학과 의사이신 이무성님의 나를 사랑하게 하는 자존감이라는 책에는 다음의 구절이 있습니다. 남의 거울에 비친 나를 나로 착각하지 말자. 세상에는 다양한 거울들이 있다. 깨진 거울도 있고 찌그러진 거울도 있다. 더러워진 거울도 있다. 이런 거울들은 내 모습을 제대로 보여줄 수 없다. 거울은 자기 식대로 나를 보여준다. 그래서 우리 모습을 지나치게 찌그러지고 더러워진 모습으로 보여줄 수도 있다. 이 모습을 그대로 내 모습이라고 받아들인다면 우리는 자존감을 유지할 수 없다. 마이너스 이무석, 나를 사랑하게 하는 자존감. 부모나 선생이 찌그러진 거울, 더러운 거울로 존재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사실 아무 문제 없는 정상 거울을 찾기가 어렵지요. 모든 인간은 어떤 한계를 가지고 있기 마련이니까요. 어떤 부모는 책임감을 지나치게 강조해서 자녀가 무거운 책임감에 시달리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부모 입장에서는 당연히 해야 할 교육을 한 것입니다. 부모 역시 책임감을 어느 정도로 강조해야 아이가 사회적으로 무책임하지 않은 성인으로 자라날지를 미리 예측하기는 어렵습니다. 또 부모가 똑같이 책임감을 강조해서 키워도 어떤 아이는 거기에 저항해 오히려 책임을 회피하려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이가 영향을 어떻게 수용하는가도 중요한 변수입니다. 그래서 부모의 양육 태도에 대해서 일괄적으로 규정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아무리 성찰적으로 부모 노릇을 하는 사람일지라도 경향성에서 완전히 자유로운 부모는 없습니다. 부모에게는 어떤 경향성이 있고 자녀는 그 경향성의 영향을 받기 마련입니다. 모든 경향성에는 좋은 영향이 있고 나쁜 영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녀 역시 각자 다르게 반응하기 때문에 쉽게 일반화해서 말하기 어렵습니다. 부모 역시 한계 있는 인간임을 받아들이지 못하면 마음에 안 드는 자기 모습의 원인을 모두 부모의 탓으로 돌리게 됩니다. 그래서 요즘에 부모 노릇하겠다는 사람이 그렇게 없는지도 모릅니다. 부모에 대한 기대가 높으니 본인 역시 그런 부모 노릇을 해낼 자신이 없는 것이죠. 양육자가 자존감이 높은 사람인 경우와 자존감이 낮은 사람인 경우 그 영향이 자녀에게 나타나는 것은 사실입니다. 자존감은 사람이 세상을 만나고 사람을 대하는 기본 태도를 결정지으니까요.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자신이 만나는 모든 타인에게서 약점을 찾으려 합니다. 자신이 못나지 않았다는 증거를 찾고 싶은 무의식에 타인에게서 자꾸만 약점을 찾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도 당사자는 자신이 그러고 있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자신이 끊임없이 옆 사람의 약점을 찾으면서 깎아내리고 있다는 것을 의식하지 못합니다.
그러면 그 사람 옆에 좋은 사람들이 남아있지 않게 됩니다. 자신을 깎아내리는데 골몰해 있는 사람을 좋아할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다시 또 나는 왜 이렇게 인복이 없냐며 한탄을 하지요. 자신이 옆 사람들을 힘들게 해서 좋은 사람들이 자신의 곁을 떠나갔다는 사실을 인식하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은 부모 자녀 간에 더 심각한 문제로 드러납니다. 부모가 자존감이 낮으면 자녀에게서도 약점을 찾으려 하게 됩니다. 자신이 자꾸 자녀의 약점을 거론해서 자녀의 자존감을 상하게 하는 사람이면서도 너는 왜 그렇게 자존감이 낮니? 하면서 다시 또 괴롭힙니다. 너는 너만 안다. 부모는 안중에도 없다는 식의 말을 자주 하면서 가스라이팅까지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정말 좋은 부모는 자신이 부모 노릇을 잘했는가를 살피느라 자녀가 자신에게 어떻게 하는가에 대해서는 그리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자녀가 잘했나 못했나를 자주 거론한다는 것 자체가 그 사람이 부모 노릇에 대해 성찰하고 있지 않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복잡한 마음을 들여다볼 줄 알아야 내가 따라야 할 경향성이 있고 내가 따르지 말아야 할 경향성이 있습니다. 본래적 자기를 형성하게 하는 경향성이 있고 따르기는 쉽지만 그걸 따랐을 때 나의 존재가 결국은 부인되는 그런 경향성도 있습니다. 즉 충동 구매를 하고 싶은 경향성, 도박을 하고 싶은 경향성 등은 그것을 따랐을 때 궁극적으로 내가 행복해질 수 없습니다. 마치 분화방처럼 자신의 경향성에 따른 행동으로 인해 자신의 존재가 사라지는 그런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내가 따라야 할 경향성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나의 본연의 마음을 가리는 것을 잘 걷어내야 합니다. 누군가를 미워하면서 궁극적으로 행복해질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더군다나 자신의 부모를 미워하면서 행복해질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면 어떤 방식으로든 이 미움에서 자유로워져야 합니다. 자신의 부모를 100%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인간의 마음 자체가 100%로 무언가를 하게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런 자신의 복잡한 마음을 들여다볼 줄 알아야 나답게 사는 것을 시작해 볼 수 있습니다. 나라는 존재에 가족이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를 잘 파악하지 않고서 본연의 마음을 느낄 수는 없습니다. 그러려면 내 안에 이렇게 큰 미움이 있구나 라든지 내 안에 이렇게 복잡 미묘한 마음이 있구나를 알아차릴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럼 이것을 어떻게 알아차릴 수 있을까요? 부모에 대한 원망에 빠져 있으면 이는 도무지 가능해지지 않습니다. 나의 모든 에너지가 엄마는 나에게 이러이러하게 했어야 했어, 아빠는 나에게 이러이러하게 했어야 했어로 쏠려 있는데 무슨 재주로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볼 수 있을까요? 부모도 나라는 존재를 자녀로 선택하지 않았고 나 역시 부모를 부모로 선택한 적이 없습니다. 우리는 어쩌다 부모 자식이라는 인연으로 만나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을 뿐입니다. 부모는 부모의 한계로 나를 대할 테고 나도 나의 한계 안에서 부모를 대할 것입니다. 누구는 몇 점짜리 부모이고 누구는 몇 점짜리 자녀인지 판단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있나요? 아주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우리는 그저 서로 잘하기도 하고 잘못하기도 하면서 살아갈 뿐입니다. 그래서 법륜 스님도 상처 입었다는 어느 자녀분에게 당신 부모님이 상처 더 입었어요 라고 말씀하시기도 하더군요. 부모에게 아주 엄청난 문제가 있는 경우도 있지요. 정말 나를 존재하게 해준 사람이지만 도무지 그 사람과 함께해서는 내가 나다울 수 없게 하는 그런 인격 파탄자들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을 부모라는 자리에 계속 놓아두고 무언가를 계속 기대하는 것은 나 자신을 위해서도 못할 일입니다. 사과나 미안해하는 것, 자신이 어떻게 했는지 진실을 보는 것 등이 안 되는 사람을 두고 왜 부모인데 그걸 안 하냐고 원망해봐야 원망하는 나의 에너지만 빠집니다. 내 인생을 건강하게 이끌어가는 데 써야 할 소중한 에너지를 성과 없을 일에 들이는 것은 너무나 아까운 일입니다. 분명한 것은 원망에 빠져 있을 때 가장 손해를 보는 사람은 나라는 것입니다. 부모가 나에게 끼친 영향을 파악해야 그 부모와의 관계를 계속 이어갈지 내 인생에서 내보낼지도 결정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결정은 부모라는 자리에 있는 그분 역시 한 명의 인간일 뿐이라는 진실을 봐야지만 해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마치 부모는 원래부터 부모로 태어나기라도 했다는 듯이 인간이기 이전에 부모여야 한다는 듯이 부모에게 기대하는 바가 많지만 부모 역시 부모이기 이전에 한 명의 인간일 뿐이라는 진실을 보자는 것이죠. 이 진실을 내가 부모 입장이 되어서야 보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자면 그때 엄마 그 말에 나 너무 상처 입었었는데 그때 엄마 나이가 지금 내 나이보다 어렸었네. 어른이 된 나 역시 지금 좌충우돌하며 겨우 살아내고 있는데 엄마 역시 겨우겨우 살아내다가 그런 것일 뿐이겠네라는 식으로 말이지요. 부모 역시 부모이기 이전에 인간임을 받아들여야 조금 더 확장된 시야로 문제를 볼 수 있게 됩니다. 한마디로 부모님에 대해 거리를 두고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렇게까지 내가 매달려 있어야 할 문제는 아니라거나 아니면 거리를 두고 보니 이해가 되기는 한다거나 아니면 정말 너무 용서하기 어려우니 이 관계로부터 더 이상 영향을 받지 않기로 결정한다든가 하는 식의 입장 정립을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부모님에 대해 바라는 마음이 그득할 때 부모님에게 거리를 두고 생각하기는 어려워집니다. 본연의 마음을 가리는 것은 기대와 소망입니다. 내가 부모에게 가지고 있는 기대와 소망을 파악하고 나의 어떤 기대와 소망이 좌절된 것인지를 알 때 부모가 나에게 끼친 영향을 파악하게 됩니다. 자기의 감정을 수용하는 것부터가 먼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미 가족과의 관계에서 어떤 감정을 느껴오고 있습니다. 그 감정이 어떠한 것인지는 자신이 가장 잘 알고 있습니다. 가족이 나에게 끼친 영향을 파악하자는 것은 그 감정을 잘 이해해보자는 것입니다. 가족과의 관계가 나에게 어떤 영향을 끼쳤는지를 살피는 작업과 자신의 감정을 수용하는 작업은 분리되지 않는다고 여겨집니다. 인생을 다 살고서야 볼 수 있는 진실을 생각을 잘해서 조금 더 빨리 볼 수 있다면 좋을 것입니다. 생각을 잘해서 원망감에 빠져있는 시간을 줄일 수 있다면 좋을 것입니다. 누구의 인생에든 원망거리는 있습니다. 원망거리가 있다고 해서 꼭 원망감에 빠져 있어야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른 사람의 유리한 조건과 나의 불리한 조건을 비교하면서 왜 나의 인생은 이런가 하는 원망에 쌓여 삶을 보낼 수는 없습니다. 누군가의 유리한 조건 이면에 있는 불리한 조건을 우리는 모릅니다. 누구나 자신에게 있는 유리한 조건은 당연하게 여기고 불리한 조건만을 가지고 한탄합니다. 유리한 조건은 자신이 잘해서 가지게 된 것 같고 자신이 잘하지 못하는 부분은 불리한 조건 때문에 그렇게 된 것만 같습니다. 억지로 생각으로 마음을 누르라는 것이 아닙니다. 적절한 감정적 해소가 필요하지요. 효과적으로 감정적 해소를 하고 마음을 돌보는 데에도 생각을 잘하는 것은 필요합니다. 자신을 지금 당장 편리하게 하는 생각만을 따라가서는 미래에 내가 원하는 나가 되어 있기는 어렵습니다.